파주에서 일하고 있는 이미호라고 합니다. 저는 건강이라고 하면은 제가 항상 자부할 정도로 그렇게 아픈 데가 없고 열심히 그냥 진짜 건강하다고 늘 그냥 어디 가서 열심히 일만 잘하고 그랬는데 한 2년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갑자기 <laughs> 위암으로 판정이 돼서 제가 그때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근데 이제 고민을 하고 또 열심히 이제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수술을 했고, 제가 이제 수술을 사실 제가 위가 아예 없어요. 식도하고 바로 소장하고 연결을 해서 위가 아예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살도 지금 많이 빠져 있지만 먹는 거가 먹기만 하면 화장실을 가기가 바빠요. <laughs> 이제 이렇게 먹으면 바로 가고 먹으면 바로 가고 하니까 살이 계속 점점 점점 빠지면서 제가 너무 막 힘이 들더라고요. 이제 살이 빠지다 보니까 기운도 없고, 그날 이제 하여튼 그 생활을 몇 개월 하다가 우연히 제 친구한테 한복을, 제가 딸이 결혼하면서 한복을 하러 갔다가 친구가 이걸 한 장 사주는데 갑자기 막 얼굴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빨개져갖고 이렇게 막, 이게 뭔데, 나는 암 환자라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는데 뭘 나를 줬길래 이렇게 몸이 막 이러냐 막 그러면서 막 등짝을 얼마나 세게 쳤는지 제가 <laughs> 그랬는데 이 친구가 그래? 그러면 너는 꼭 먹어야 되네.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이게 이제 설명을 쭉 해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딱 듣는 순간에 위에 잠도 필요 없이 이게 흡수가 98% 된다. 이 얘기가 다른 어떤 얘기보다도 저는 정말 거기에 딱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먹어볼게. 그리고 그날 바로 가입을 해서 그날부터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한 달 정도가 지났을까요? 제가 먹으면 화장실만 갔는데 어느 날부턴가 하루에 한 번밖에 화장실 안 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그러면서 또 변도 제가 묽게 막 이렇게 했다 그러면 둥둥 뜰 정도로 소화가 안 되니까 그랬는데 바나나 변을 보고 있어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건 진짜 저도 좋은 제품이라는 거는 다른 걸 먹고 있었지만 이거는 정말 다르다. 어떤 그런 개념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한 두 달, 세 달 먹으면서 나 이걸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좋아지는데 내 가족은 물론 다 먹여보고 싶고 또 내가 더 이걸로 공부해서 나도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어떤 그런 마음이 좀 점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은 이걸 한 1년이 안, 한 7개월 먹었나? 7개월 정도 먹었는데, 이걸 안 먹었을 때 병원 간 거하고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제가 다시 이제 암센터에서 검진을 다시 받았어요. 위 검사 다시 하고 또 이제 CT도 찍고 다 했는데, 엄청 또 긴장이 되는 거예요. 또 무슨 얘기가 있지 않을까? 내가 이걸 먹으면서, 그래도 내가 이걸 <laughs> 과연 어떻게 나올지 엄청 고민을 하고 이제 막 이렇게 긴장하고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너무 잘하셨습니다. 좋으세요. 딱 이 말에 아, 역시 PM이구나. <laughs> 그러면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저희 가족 다 드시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